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 상한 자를 고치며
나를 보내사 눈먼 자를 눈뜨게 하며
나를 보내사 갇힌 자를 놓이게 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하늘 영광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하늘 영광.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예, 여러분 금요일 날 아침입니다. 2024년 5월 24일 한 주간을 또 마무리하는 그런 주말로 가는 날이네요. 자, 5일 열심히 일하거나 또 열심히 공부하는 어떤 이들은 또 토요일에도 공부하는 이들이 있겠습니다만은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시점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이 아침에 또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말씀 통해 주시는 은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1절부터 18절까지 우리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제사에서 벗어나라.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제사에서 벗어나라. 제목입니다. 중심구절은 14절입니다. 그가 거룩하게 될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예. 오늘 제목에 보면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제사에서 벗어나라 그랬는데 이게 구약의 제사에만 해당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서 죄로부터 좀 벗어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총망라하는 그런 단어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다른 어떤 생명체들과 차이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죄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을 가진다는 겁니다. 죄에 대한 인식을 가진다는 것은 죄가 어떤 나의 행위로 또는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되어졌을 때에 뭔가 부끄러움을 느낀다는 것과 그것을 또 드러나지 않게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하려고 하는 어떤 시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의 어떤 방향과 목적을 왜곡시키는 것 같습니다. 예. 안과 밖이 다른 것, 그렇죠? 본래 모습과 다른 어떤 모습을 갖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또 관계, 어떤 나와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망가뜨려 가는 것이 이런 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영향력, 죄의 영향력을 알면서도 실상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하고 적정한 수준의 어떤 타협을 보려고 하는 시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죄와 적정한 수준에서 타협한다는 게 이게 가능할까요? 내 삶의 30%, 뭐 25%, 20% 이렇게 선을 그어두는 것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셨습니까?
죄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적정한 수준에서 타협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1절부터 22절까지는 이렇게 말씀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범사에 헤아려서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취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수준을 정하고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죄를 범하는 순간부터 죄는 점점 내 안에서 자라가지고 둥지를 틀고 새끼를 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죄를 뽑아낼 수 있는 길은 없느냐 말이죠. 우리는 이 죄라고 하는 것에서 또 하나 좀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꾸 죄, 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범하는 자범죄에 대한 생각으로 자꾸 가는 경향이 있어요. 죄는 엄격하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가 이제 원죄입니다. 어떤 영적인 부분, 아담의 후손으로서 육신의 그 제일 첫 번째 되는 아담의 후손으로 이어져가는 이 죄, 원죄죠. 그죠? 하나님 배반했던 그 죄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죄는 뭐예요? 윤리와 도덕적인 측면에 있어서 죄라고 하는 것이죠. 굳이 또 하나 더 들추어낸다면 어떤 사회적인 약속을 위반한 것에서 생겨나는 죄, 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세 번째 말씀드렸던 이 사회적인 측면에서 되어지는 것은 결국 윤리와 도덕적인 범주 안에서 그래도 그냥 사회 안에서 용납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뭐 그냥 넘어가는 거고요. 그걸 이제 도덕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했지만, 이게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 이건 도무지 안 돼 라고 했을 때 이제 법으로 만들어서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은 다 이거 지키자 하고 이제 약속하는 부분이죠. 이게 이제 형법으로 다스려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그죠? 자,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 자, 하나님께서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 단번에 드렸던 이 제사를 통하여서 해결하셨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예, 아담과 하와 이래로 범했던 이 원죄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가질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단번에 드려진 그 희생의 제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원죄의 일부분은 관계 회복의 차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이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는 가장 큰 의미다. 그죠? 예. 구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만들어 주셨던 이 구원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그냥 방점을 찍어버린 그거 아니단 말이에요. 온전한 구원이 아니에요. 이 구원은요, 우리가 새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 은혜다 말이죠. 새로운 시작입니다. 자, 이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이 윤리성과 도덕성 바탕으로 사회적인 어떤 계약 안에서 만들어진 이 죄의 형태들을 어떻게 할 거냐 말이죠.
우리가 비록 구원을 얻었지만 이 죄라고 하는 부분이 여전히 우리 속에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들이 남아있잖아요. 그죠? 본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또 여전히 이 죄의 어떤 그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 죄인이야 라고 묻지는 않지만요, 이 오염되어져 버린 이 부분들이 결국 뭐로 다듬어져야 돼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공급받으면서 자꾸 어떻게 돼요? 아니, 내가 새롭게 시작해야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이 인식을 강화시켜 주시면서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의 방향성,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향성을 계속 유지하도록 도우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구약적인 차원에서 드렸던 제사로는 가능한가요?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는 결국 무엇만 해결해 줄 수 있을 뿐이었습니까? 지금 내가 이 범한 이 죄의 문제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게 죄라고 들려졌어. 그럼 나 이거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 그렇게 드려지는 제사였어요. 예. 여러분, 좀 혼란스럽죠? 다시 정리하면 구약의 제사는요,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있는 이 원죄 부분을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계속 거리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원죄를 해결하셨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자범죄, 그 부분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부끄럽게 여기고 회개하면서 다시금 성령님과 가까이 하게 되어지는 이 회개의 자리들을 통하여서 내가 성화의 과정을 가는 거예요. 다시 구원받기 위해서 뭔 제사를 드려, 이거 아니란 말입니다. 그건 구약의 제사예요. 자, 그런데 오늘 뭐가 문제예요? 여전히 우리가 이런 구약적 사고에 머물러서 내가 죄를 범했으니까 또 예수 보혈로 나를 또 덮어 씌워주세요. 나를 정결케 해주세요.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 그건 아니다는 걸 여러분 아시겠죠? 구원의 문제는요, 이미 나의 원죄에 대한 부분으로 정리를 하신 거예요. 씻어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자범죄에 대한 부분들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오늘 여기서 18절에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드릴 것이 없다. 여기 나타난 죄가 바로 근본적인 원죄에 대한 부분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제 범했던 자범죄는 회개로 드려야 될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 그것이 제사로 될 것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회개하기 위해서 예배드린다, 그거 아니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자꾸 헛갈리는 거예요. 아, 내가 구원받았는데 왜 또 죄를 범하지? 자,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이제 내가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죄의 문제와 씨름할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원죄에 대한 부분 가지고 씨름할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내게 있는 자범죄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큰 근심에 빠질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아, 그것은 나에게 있는 여전히 연약한 부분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내가 고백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더 가까이 가야 되겠죠. 그죠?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 안에 있던 이 죄의 DNA가 활개치며 날아다니는 거예요. 활개치면서. 근데 하나님하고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어떻게 해요? 여러분 혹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생겼어요. 사랑하는 여인이 생겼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거 맞추잖아요. 예. 내가 막 함부로 하고 싶었던 것이 드러나면 저 사람 실망할 거니까 안 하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걱정하시니까 나 그거 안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해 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나의 본성을 누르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을 계속해서 내가 만들어갈 수 있을까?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보실 때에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성화의 모습으로 내가 계속 업그레이드 나를 시켜갈 수 있을까? 이게 우리의 거룩한 고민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죄 때문에 나가 너무 괴로워. 그건 아직도 뭔가가 정리가 잘 안 돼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하면 된단 말이에요. 회개. 나의 근본적인 문제는 다 주님께서 이제 덮어버리셨어요. 내가 그거로 문제에 걸지 않을 거다. 그런데 네가 스스로 이제 자라가야 돼. 어린아이처럼 조금만 어려운 부분이 와도 죄를 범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 안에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이 선물로 받은 것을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자꾸 죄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해 나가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요, 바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게 용기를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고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사랑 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에요. 또 나의 연약함에 대한 고백의 시간이고요. 그리고 함께 찬송하고 기도 올려드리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는 때가 바로 이 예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예배가 회개가 중심이 돼버리면 되겠습니까? 회개도 이 예배 중에 하나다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막 이 예배 시간 막 처음부터 마칠 때까지 계속 회개, 회개, 회개. 예, 회개는 한 부분입니다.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결단하고요. 그리고 나가는 이 모든 요소들이 통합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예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어떤 성경 공부, 그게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개인 개인들이 모여서 하는 기도 모임, 그게 예배가 아니다는 겁니다. 그것은 모임이에요. 우리가 조금 더 구별되는 삶을 위하여 스스로가 지지하고 격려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위한 모임일 뿐입니다. 모임과 예배를 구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제사, 우리의 윤리성, 도덕성을 가지고 뭔가를 해볼 수 있겠다. 예, 그거 안 된다는 게 여러분 경험하셨죠? 철학적 사고를 통하여서 안 된다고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개인 경건의 생활 안 된다고요. 그거 가지고 다 해결이 안 된다고요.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시는 은혜의 자리로 서가는 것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감사하고 그분을 향해 경배하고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다시 결단하는 것. 이게 예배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헤아려 보면서 오늘 주일에 맞이하게 되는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또 한번 헤아리시면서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그 제사라고 하는 그런 형태에서 속히 우리가 벗어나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내가 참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지 또 한번 헤아려 보시는 그런 복된 기회가 꼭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또 사랑이 있어서 그것에 감사할 수 있고 그 감사의 자리에서 주의 음성을 들으며 결단하게 해주시는 예배 시간과 공간을 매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참된 예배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과 만나게 되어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 예배 드리게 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감격 있는 예배드림이 매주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